자, 육 번이 좀 어렵습니다. 육 번, 칠 번 보실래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문장들은 잘 이해하시면은 이제 문장 보는데 자신감이 생겨요. 그죠? 예? 그럼 잘 보세요. 맨 앞에 지금 뭐 있어요? 단어가? 자, 필기하지 마시고 칠 번 보셔야 돼요. 맨 앞에 단어 뭐 있어요? in이 있죠? 전치사죠? 뭐 예측해야 돼요? 뒤에 누가 오겠다? 명사가 오겠구나? 되셨나요? 명사 왔죠? 편지에서 이 말입니다. 자, sent는 send, sent, sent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일단 주어도 안 났으니까 동사는 안 될 거잖아요. 어쨌든. 그죠? 그럼 어쨌든 얘는 이제 모양은 동사의 과거든지 아니면 피피든지. 맞아요? 근데 동사는 지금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얘는 피피란 얘기죠? 맞아요? 그럼 얘는 타동사 피피란 얘기인데 타동사 피피가 뭐다? 명사를 뒤에서 꾸미고 있습니다. 무슨 세트? 형용사 세트. 뒤에 뭐가 있으면 안 돼요? 목적어 있으면 안 되죠? 목적어 있어 없어요? 없죠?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됐죠? 어, 여기까지 괜찮아요 지금? 그래, 전치사구를 여기까지 묶었습니다. 이게 됐나요? 아, 여기서가 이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보세요. 얘가 지금 전치사잖아요. I'm going to school이 뭐죠? 의미가 나는 어디 간다? 학교에 간다는 거죠. 이래요? 그러면 to가 전치사일 때는 뭐뭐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I'm going to school. 학교에 가잖아요. 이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 to가 뭐뭐인데 그러면 편지인데 편지에서 어떤 편지야? 보내진 편지 to 누구에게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이 to의 쓰임을 아시겠어요? 누구에게 이 말입니다. 됐죠? 그러면 누구에게이기 때문에 이 to 다음에는 사람이 올까요? 사물이 올까요? 사람이 오겠지만 누구에게 보내진 편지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 to에 걸려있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누구냐면은 얘가 목적어란 얘기야. 됐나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하고요. 그럼 앞에 얘는 뭔데? 얘는 타동사 피피가 명사를 앞에서 꾸미는 구조죠. 그러면 관료에게 보내진 편지인데 어떤 관료냐면 선출된 관료에게 보내진 편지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예? 그럼 만약에 봐요. 만약에 이걸 왜 제가 어렵다고 했냐면 학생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ing가 정답이지? 이렇게 보신단 말이에요. 다시 여기 elected가 아니고 뒤에 명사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지 맞는 거지. 이렇게 보신단 말이에요. 이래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고쳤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고치면 어떻게 되냐면 관료를 선출하는 것 이렇게 돼버려요. 잘 봐요. To elected officials가 되면 officials가 to의 목적어입니다. 됐어요? 근데 electing officials가 되면 누가 목적어가 되냐면 electing이 목적어가 돼요. 차이점 아시겠어요? 예? 그러면 선출된 관료에게 보내진 편지에서 이건 말이 되죠. 예? 근데 얘가 돼버리면 관료를 선출하는 것 한데 보내진 편지 이렇게 돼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 안 되는 거 아시겠어요? 예? 이 electing이라는 어떤 행위한테 편지를 보내는 거 아니잖아. 됐어요? 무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쓰면 뭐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officials까지는 뭐다? 맞다 이 말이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적어보세요. 일단 officials까지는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elected officials 되면 선출된 관료에게 보내진 편지가 되고 electing이 되면 관료를 선출하는 것에 보내진 편지가 돼요. 말이 안 맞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혼동이 조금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last week 왔죠? last 왔을 때 시제 뭐 쓴다고 했어요? 과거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다? 얘네들이 지금 과거 개념으로 쓰인 겁니다. 알겠죠? 그럼 얘도 지금 뭐다? 시간 부사니까 날아갔죠? 그럼 이제 전체 주어가 뭐다? 얘가 지금 주어가 되는 거지? 에어비앤비. 동사 said. 무슨 that이에요? 무슨 that이에요? 동사 다음에 that은 무슨 that? 명사절 that? 아시겠죠? 이게 자동으로 딱 나와야 됩니다. 그럼 얘는 명사절 that. 뒷문장 어떻게 돼야 돼? 완전해야 되죠? 됐어요? 그럼 뒷문장이 지금 주어가 누구냐면 most of its local host, 얘가 지금 주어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셨나요? 잘 보세요. most of가 만약에 주어 자리에 있잖아요. 그럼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대부분의 학생들, 단수의 복수예요? 복수죠? 됐어요? 대부분의 물, 대부분의 공기, 물이나 공기 셀 수 있어 없어요? 셀 수, 셀 수 없는 건 단수 취급이에요. 다시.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 하니까 뭐다? 복수죠. 대부분이 물 하니까 단수죠. 그러면 우리는 most of가 주어 자리에 왔을 때 most of까지를 보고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몰라요. 방금 어떻게 판단하셨어요? of 이하에 어떤 명사가 오는지를 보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of 이하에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왔다 그러면 복수고요. 셀 수 없는 명사 오면 단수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다시 보세요. 여기에 셀 수 있는 명사 왔어요? 셀 수 없는 명사 왔어요? 있는 명사 왔어요? 단수의 복수예요? 복수 왔죠? 그럼 얘를 우리는 주어로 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most of 때문에. 됐나요? 자, 요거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몇 쪽을 보시냐면, 자, 백십구 쪽 가보세요.
자, 백십구 쪽이 그 주어 동사의 수일치 파트입니다. 알겠죠? 맨 위에 보시면 of 이하의 명사의 동사의 수를 일치시켜야 되는 주어들. 됐나요? 그래서 예문에 보시면 봐요. 몇몇 학생들 하니까 복수 느낌이죠. 우리 학생 한 명을 몇몇 학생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약간의 물, 단수 개념이죠. 그래서 뒤에 명사를 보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모든 학생들, 모든 물, 대부분의 학생들, 대부분의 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most of만 일단 체크할게요. most of. 그래서 most of가 나왔을 때는 자, of 이하의 명사를 보고 수일치 판단을 내리시면 돼요. 됐나요? 자, 다시 칠판 보시고요. 자, 앞에 이제 문법 문제 푸시다가 괄호에서 나오는 거는 필요 없는 겁니다. 알겠죠? 구조에 전혀 영향을 안 줘요. 마찬가지로 보시면 여기 대시가 있죠? 대시도 보충 설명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에 영향을 안 줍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건 지금 에어비앤비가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어떤 그 지역 주인들이 이 말입니다. 근데 그 대부분이 뭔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대충 한 팔십칠 퍼센트 이 말이에요. 필요 없는 겁니다. 얘가 동사죠, 지금. were이. 왜 were이 왔어요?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아시겠어요? 호스트 때문에 얘가 뭐다? were이 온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기 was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 most가 주어니까 단수야 이런 게 아니란 얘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를 보고 were를 잡아내는 겁니다. 됐죠? 몇 형식인가요? 이 형식이죠. 자, 지금 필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 대답을 계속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 형식이기 때문에 주격보어까지 끊었죠. 명사까지. 문장 끝났죠? 문장 끝나고 관계대명사가 올 수 있어 없어요? 있죠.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관계대명사가 하는 역할은 앞에 있는 명사를 보다 수식하는 역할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지금 렌트가 왔단 말이에요. 렌트는 빌려주다죠. 자동사일까요? 타동사일까요? 타동사겠죠. 뭔가를 빌려주잖아요. 타동사죠. 그래서 타동사가 왔기 때문에 뒤에 뭐다? 목적어가 오는 겁니다. 목적어까지 끊었죠. 보통 엘와이가 붙으면 부사입니다. 필요 없는 거 날렸어요. 다 날렸죠? 자, 다 날리고 지금 to 부정사 올 수 있어 없어요? 올 수 있죠. 했죠? 근데 to pay의 목적어가 their bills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죠? 앞을 봐요? 뒤를 봐요? 뒤를 보자. 동사 원형 왔죠? 그럼 동사 원형 있는 거를 봅니다. 이 동사 원형 있죠? 이렇게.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이렇게 보는 거죠. 스테이는 머무르다 자동사죠. 뭐뭇을 머무르다 이게 아니잖아요. 이래? 그럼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끝난 거고, 그다음에 전치사가 구가 이렇게 온 거지. 됐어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해석을 잠깐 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지난주에, 예? 지난주에 선출된 관료에게 보내졌던 편지에서 에어비앤비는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대부분의 지역 주인들, 하나, 대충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 예? 이, 주, 이 주인들이 뭐냐면 지역 사람들이래요. 됐어요? 근데 이 지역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rented their space, 그들 공간을 빌려주는 사람이지. 됐죠? 이따금씩. 됐나요? 왜? 그러면 계속 빌려주면 내가 잘 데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 집이 비어 있을 때 한 번씩 이제 빌려주는 거죠. 용돈벌이 하려고. 그래서 그 목적이 뭐냐면 첫 번째는 pay their bill, 또 고지서를 지불하려고, 전기세 같은 거 내려고. 이래요? 하루 이틀 빌려주면 그 돈을 벌잖아요. 그래 두 번째 목적은 뭐냐면 아, to stay in their home, 자기 집에 뭐다 머물기 위해서. 예, 그래서 아주 자주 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이따금씩 빌려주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은 자기가 머물고요. 그죠? 두 번째는 뭐다? 그냥 고지서, 전기세 같은 거 내려고 그렇게 이제 빌려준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적으세요. 아까 질문 들어왔는데 보세요. 여기 and 있잖아요. 잠깐만 보실래요? 여기 and 있잖아요. 동사 원형 있죠? 그 앞에 동사 원형 있죠? 이렇게 걸었을 때 해석상 이상 없죠? 그럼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보니까 지금 rented도 있잖아요. 만약에 여기 걸어가지고 만약에 stayed가 됐어? 그럼 말이 맞아. 그럼 stayed 하셔도 괜찮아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등위접속사 뒤에 만약에 동사 원형이 왔는데, 예? 앞에 동사 원형도 있고 뭐 ing도 있고 피피도 있어? 그럼 다 대입해 보셔야 됩니다. 예? 다 대입해서 다 말이 돼. 예? 그럼 다 해도 돼요. 근데 대입했을 때 얘밖에 말이 안 돼? 그럼 얘가 정답이란 얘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 여기 rented에 걸 수도 있겠죠? 문장을 만들 때 걸어도 뭐다 크게 의미가 안 바뀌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고치셔도 되고요. 이렇게 고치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다? 맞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대입했는데 만약에 동사 원형을 대입해서 해석해 봤어요. 근데 말이 안 돼. 그럼 얘 틀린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